야, 내 뒤에 붙음?
양털이 없어, 에모야.
아니, 안 붙었네.
야, 볼 미안한데 저기 떴어.
아, 뭐야. 예?
우리 복사, 복사, 복사.
저기 떠, 볼 저기.
haiz 뺏어야 돼. 야, 이 새끼 싸워야 돼.
오잖아, 같이 가.
어? 지금 왜 나대해? 너무 킬 먹여주지. 야, haiz 야, 야.
아니.
여기로 가, 여기로 가. 오케이, 오케이. 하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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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볼,
얘 다글로 맞춤.
하볼.
나선 나선.
헤이즈 내려가야 돼. 점프, 점프 푸시야. 나이스, 뛰어뛰었어. 한 대, 한 대, 한 대, 헤이즈 밑에 한 대야.
밑에 밑에 애가 판대 애가 판대.
그렇지! 헤이즈 한 마리. 뿌리 조심해. 나이스, 이겼다.
어어.
나이스, 이지.
아, 지지.
S
해저 어디야? 너희들 좀 먹어야 돼.
아니, 기다려, 기다려. <laughs> 이거 haiz 한번 뺏어 먹어도 될 것 같은데.
오렌지 야, 오렌지 3티어.
어, 우리 3tier, 우리 3tier. 나 여기 다 먹고 빼는 좀 기다려.
나 뺄게, 나 뺄게. 야, haiz, 야, 다 들어. 헤이즈랑 노프리 다 엠팔 하나씩 사고 오렌지 팀 먹고 오자. 나 오렌지 팀 아직 안 먹었어, 3티어.
우리 복사, 복사.
나 벨트야, 간다.
해몽님 광석 깨세요, 광석.
밑에 바뀌었어.
게임, 배드게임, 배드게임.
밑에 바뀌었어. 밑에 바뀌었어.
다 같이 깨져. 예?
우리 짐 뺏김, 우리 짐 뺏김.
깼어.
포탈 못 열어?
포탈 열었어, 포탈 열었어, 포탈 열었어.
나 타워 가, 나 타워 가서 haiz 도와줘.
타고 가, 너희 타고 가. 내가 직방할게.
나도 사고 갈게, 나도 사고 갈게.
우리 짐 뺏김.
오, 씨발, 근데,
우리 찐베드 깨지면 안 돼.
뭔 개소리야.
아니, 아니, 플레이팅이 깨졌다고, 바보야.
그니까, 나 직방하고 있는다고.
<clears throat> 그랬어, 잘했어.
뭐지, 얘? 한도 그냥 이기자.
야, 한 팀은 진짜 확 성능 좋다, 이거.
아,
반대쪽도 뺏기는데 그러면 우리가 다 쟤네 한쪽밖에 못 먹어, 계속.
까지지 말고 다이아나 먹어.
<clears throat> 아니, 먹고 있잖아, 그래서.
미드 간게 먹는 거였구나.
아니, 다 먹었으니까 별을 먹으러 가지. 그럼 스텔라가 별도 못 먹어?
그럼 스텔라를 왜 써? 별을 안 먹으면?
그럼 다이아 안 돌 거면 자원기 별로 없어.
다이아 광석을 깨. 아니 애초에 다젠에 나와 있는 게 없다고 지금.
나 빼고 쟨 먹어.
있는데 뭔 개소리야.
또 가져올게 방금.